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존경하는 우리 금천구민 여러분, 그리고 시흥 일사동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청장 유성훈 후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지방선거 공식유세 첫 번째 날입니다. 여러분께 먼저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잠시나마 피해를 느끼신 점에 대해서 먼저 양해 말씀 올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저희 오후 유세 첫 번째 유세로 특히 오늘 마포을의 삼선 국회의원이신 정청래 의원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우리 지역구의 최기상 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많은 부탁 말씀드리고 먼저 우리 정청래 의원 연사 말씀 듣겠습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크게 해주세요. <laughs> 이 시대 참 유성훈 마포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금천 국민께 뜨겁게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금천구청장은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유성훈 후보를 찍어주십시오. 왜 유성훈이냐? 여러분, 지난 4년간 금천구를 눈부시게 발전시켰고 너무나 할 일이 많습니다. 금천구청장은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유성훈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출마 선언문 이렇게 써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통시설도 병원도 부족했던 우리 금천구의 수건사업이었던 신안산선과 대형 종합병원이 착공이 시작되었고 지역 발전을 가로막았던 공군부대 이전도 유성훈 구청장 후보가 해결하겠다고 하는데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이분을 다시 뽑아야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고 일도 해본 사람이 잘합니다. 금천구청장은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유성훈, 여러분 유성훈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윤석열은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갔습니다. 그런 사람을 보고 어떤 가수는 배신자라고 노래했습니다. 이곳 금천에 와서 보니까 마음이 참 아픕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이 저쪽 당 후보로 나왔군요. 여러분, 사람은 의리가 있어야 합니다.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컷오프를 당했어도 공천 탈락을 했어도 민주당을 버리지 않고 오히려 민주당을 지키며 지원 유세를 했던 사람입니다. 민주당을 지키고 민주당과 함께하는 민주당 후보에게 여러분 금천 구민들께서 모조리 기호 1번을 찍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옆에 서 있는 최기상 의원 2년 전에 총선 출마했을 때도 제가 금천에 왔었습니다. 제가 보증하는 참 좋은 사람, 판사의 길을 올바로 걸었던 사람, 최기상을 도와달라고 그때도 외쳤듯이 오늘 또다시 금천구청장은 유성훈밖에 없다고 여러분께 주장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무현 정신, 문재인 정신, 그 정신이 깃들어 있는 사람, 노무현 문재인과 함께 일했던 사람, 오리지널 민주당 정체성이 뚜렷한 사람, 금천구청장 4년 동안 수많은 업적 금천구의 숙원 사업을 착착 풀어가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조기에 착공하고 조기에 완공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유성훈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유성훈 금천구청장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를 이길 수 있는 승리의 전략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요즘 동네 다니면 TV 안 본다, 답답해서 미치겠다, 세상 돌아가는 걸 보니 환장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가슴만 칠 것이 아니라 이재명을 찍었는데 억울하게 떨어져서 가슴 답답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다시 투표장에 나가서 금천구에서는 유성훈 구청장 후보를 찍어주시면 유성훈 구청장 당선됩니다.
이재명을 찍었던 분들 100%가 투표장에 나오면 100% 승리할 것이요, 90%가 나오면 90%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답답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가슴속에 쌓였던 울분을 이번에 투표장에 가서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유성훈 구청장에게 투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속병을 치유하는 묘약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답답해서 가슴만 칠 것이 아니라 가슴을 치는 대신 이재명을 찍었던 모든 분들께서는 투표장에 나가셔서 금천구청장 유성훈 후보에게 기호 1번에게 확실하게 도장 꽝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서울시장은 믿는다 송영길. 여러분 투표장에 나가서 이재명을 찍었던 분들이 모두 서울시장 송영길에게 찍으면 송영길 됩니다. 여러분 금천구에 있는 시의원, 구의원 이것저것 볼 것 없이 모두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추진하겠습니다. 현 서울시의원으로 다시 도전합니다. 최기창 서울시의원에게 아낌없는 투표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의원도 한 명 나오세요. 최기상 의원 보좌관 출신 이분이 김성준 의원에게도 서울시의원으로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기 같이 서 있는 유성훈 후보는 이력을 보나 경력을 보나 금천구를 책임질 충분한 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실적을 쌓아서 건조한 후보입니다. 엘리트 출신 일꾼으로 금천구를 확 바꿀 우리 유성훈 후보 아낌없는 지지를 부탁드리고, 제가 사랑하는 동생 최기상 국회의원 여러분 믿고 유성훈 구청장 믿고 금천구 당원 동지들께서 지지자들께서 한 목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금천구청장은 누구? 누굽니까? 유성훈 후보입니다. 여러분, 제가 와서 이렇게 보더라도 참 얼굴도 선하게 생기셨고 그리고 머리도 적당히 희끌희끌해서 경험 많은 후보라는 것도 느끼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얼굴은 자기 스스로 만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선한 얼굴, 참 좋은 얼굴, 지금까지 인생을 잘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최기상 의원도 얼굴이 너무 착한 순둥이처럼 생겼습니다. 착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판결은 대쪽같이 명판결을 했습니다. 여러분, 최기상 의원에게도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서울시장도 기호 1번 송영길, 금천구청장도 기호 1번 유성훈, 서울시의원도 기호 1번 최기찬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꼭 기호 1번으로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마포국회의원 정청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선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금천구는 우리 최기상 의원님과 우리 유성훈 구청장 후보님과 우리 정청래 의원님이 함께하는 대한민국의 중심 금천의 꿈 유성훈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유성훈 아저씨
네. 정청래 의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청래 의원 말씀 잘 들으셨죠? 네. 금천구가 지난 4년간 여러 가지 변화가 많았습니다. 금천구가 서울의 전망에서 이제 21세기 서울 중에서 가장 큰 관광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4년간 경제성과 노력했습니다. 또 21세기 중에서 마지막으로 소방서가 완공되어 개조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나루 체육관, 어울림센터, 오스프링센터, 또 시흥문화주민센터 등 각종 행정문화 인프라가 지난 4년간 하나하나 완공되어 왔습니다. 많은 배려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먼 금천의 꿈이 있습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이 있습니다.
빨리 와야 돼.
이번 선거, 지방선거는 이러한 금천의 꿈, 금천의 발전을 만들어내는
차 지나서 서 계셔. 차. 네, 조금 이따 광명에서 뵙겠습니다.
그런 조합이 많이 이제 조금 더 시작했습니다.